안녕, 나는 펫봇이야. 나를 아는 친구들이 많겠지만 다시 한번 나를 소개할게. 나는 투명 페트병을 모아서 재활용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편리한 로봇 자판기야. 오늘은 우리가 함께 모은 투명 페트병이 어떻게 되는지 알려주려고 해. 궁금하지? 모두 잘 따라와봐. 먼저 투명 페트병이 재활용되기 위해서는 재활용 업체로 옮겨야 해. 투명 페트병은 가볍지만 부피가 커서 잘 압축해서 옮겨야 한대. 그렇지만 걱정 말라고. 이 펫봇이 우리 친구들이 넣어준 투명 페트병을 아주 잘 압축시켜주고 있으니까 말이야. 에헴. 그렇게 재활용 업체에 가져가면 우리가 모은 투명 페트병을 깨끗하게 세척해서 재생 가능한 아주 작은 원료, 플레이크를 만들어. 그렇게 탄생된 원료를 활용해서 우리가 입는 옷이나 인형, 소파 등의 충전재로 재탄생하게 되는 거지. 우리가 모은 투명 페트병이 이렇게 재활용되다니 정말 뿌듯하지 않니? 앞으로도 많은 친구들이 나 펫봇을 찾아주기를 바라. 자원순환 활동 함께 해줄 거지? 약속!
우리학교 자원순환교실은 인천시 교육청, 롯데케미칼, 인천환경운동연합이 함께합니다.